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C 뉴스룸 김예립입니다. 8월 26일 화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은 우려와 달리 우호적인 분위기에서 진행됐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25일 워싱턴 DC에서 열린 연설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한미동맹 현대화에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이 한반도 안보에서 주도적 역할을 강화하되 미국의 대한방위 공약과 한미 연합태세는 철통같이 유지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소비 회복과 수출 호조에 힘입어 소비자들의 경제 심리가 5개월 연속 개선됐습니다. 국민의힘이 새 당대표로 장동혁 후보를 선출했습니다. 장 대표는 단일 대우 결집을 강조하며 내부 분열을 경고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은 우려와 달리 우호적인 분위기에서 진행됐습니다. 미 언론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회담 전 한국 정치 상황을 비판했지만 회담에선 이 대통령과 긴장을 피하며 협력 의지를 보였다고 전했습니다. 블룸버그는 두 정상이 북한, 안보, 조선업 협력에 낙관적 입장을 공유했다고 보도했고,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에 따뜻하게 느낀다고 언급했다 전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회담 서두에 트럼프 대통령의 업적을 언급하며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들었고, 북한과의 대화 필요성을 강조하며 농담을 건네기도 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트럼프 대통령이 한미동맹을 강조하며 한국산 선박 구매 의사와 김정은 위원장과의 만남 조율 가능성을 언급했다고 보도했습니다. 폴리티코는 이 대통령이 칭찬과 상징적 제스처로 트럼프 대통령과 친밀한 분위기를 조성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대통령실은 이번 회담과 관련해 한미 양국이 동맹 현대화라는 큰 방향에서 의견 일치를 이뤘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25일 워싱턴 DC에서 열린 연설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한미동맹 현대화에 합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이 한반도 안보에서 주도적 역할을 강화하되 미국의 대한방위 공약과 한미 연합태세는 철통같이 유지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주한미군 28,500명을 그대로 유지한다고 명시하며 국방비 증액 의지를 밝혔습니다. 구체적 규모는 언급하지 않았지만 증액된 예산은 스마트 강군 육성에 쓰이겠다고 설명했습니다. 북핵 문제와 관련해선 트럼프 대통령과 평화 정책과 비핵화를 위해 협력하겠다고 밝히며 북한의 핵 보유 증가 상황을 지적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북한 도발에는 강력히 대응하되 대화도 병행해 화해와 협력의 남북관계를 추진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일본을 한미일 협력의 핵심 파트너로 지목하며 공동대응 의지를 밝혔고 중국에 대해선 경제적, 지리적 관계를 잘 관리하는 수준으로 유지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한미 관계를 안보, 경제, 첨단 기술의 새 기둥 위에 선 미래형 포괄적 전략동맹이라 규정하며 연설을 마쳤습니다. 소비 회복과 수출 호조에 힘입어 소비자들의 경제 심리가 5개월 연속 개선됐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8월 소비자 심리지수는 111.4로 2018년 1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경기 판단 지수가 7포인트 오르며 상승세를 주도했지만 향후 경기 전망 지수는 미국 관세 부과 우려로 6포인트 하락했습니다. 주택가격 전망지수는 한 달 만에 반등해 111을 기록했으며 1년 뒤 집값 상승을 예상하는 응답이 늘었습니다. 기대 인플레이션율은 2.6%로 소폭 상승했고 금리 전망지수는 95로 변화가 없었습니다. 한은은 소비와 수출 개선이 긍정적으로 작용했지만 대외 불확실성으로 향후 전망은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민의힘이 새 당대표로 장동혁 후보를 선출했습니다. 장 대표는 단일 대우 결집을 강조하며 내부 분열을 경고했습니다. 장 대표는 국회 기자회견에서 107명 의원이 하나로 뭉쳐야 한다며 단일 대우를 이탈하고 내부 총질을 하는 분들에 대해선 결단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바쁘신 일정 중에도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는 윤 전 대통령 탄핵 찬성파를 겨냥한 발언으로 해석되며 당론 위반 시 징계 가능성을 시사한 겁니다. 이어 계파 이름을 거론한 적은 없다며 원내 분란을 방치하면 자유우파 시민과의 연대가 불가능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장 대표는 당직 인선은 기계적 탕평 대신 능력을 중심으로 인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내년 지방선거를 대비해 조속히 공천 시스템을 만들고 준비기획단을 발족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접견 계획에 대해선 특별한 사정 변화가 없는 한 약속을 지킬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방미를 계기로 한미 기업들이 총 11건의 계약과 MOU를 체결했습니다. 조선과 원자력 분야에선 HD현대, 삼성중공업, 한국수력원자력 등이 미국 기업들과 공동투자 및 기술 협력에 나섰습니다. 항공 분야에선 대한항공이 보잉과 362억 달러 규모의 차세대 항공기 103대 도입을 계약을 맺었고, GE 에어로스페이스와는 137억 달러 규모의 엔진 구매, 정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 한국가스공사는 미국산 LNG 장기 도입 계약을, 고려아연은 록히드 마틴과 핵심 광물 협력 MOU를 체결했습니다. 김정관 산업부 장관은 정부가 제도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며 제조업 협력을 통한 양국 기업의 무궁무진한 사업 기회를 강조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건강 문제를 이유로 내일로 예정된 특검 소환 조사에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 특검팀은 이에 따라 소환 일정을 28일 오전으로 조정했습니다. 구속기한이 30일인 만큼 특검은 28일 조사를 마친 뒤 김 여사를 구속 기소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김 여사는 구속 이후 4차례 소환됐지만 대부분 진술을 거부해 조사가 지연되고 있으며 최근에도 건강 문제로 출석 일정을 잇따라 연기해왔습니다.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전국 하늘 흐리거나 구름 많은 가운데 오늘 밤까지 내륙 곳곳으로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한편 오늘 밤 제주와 동쪽 지방에 비가 시작되겠는데요. 이 비는 내일 밤까지 이어지며 제주와 경북 내륙, 강원에 5에서 20mm의 비를 뿌리겠습니다. 이 지역에 계신 분들은 내일 나가실 때 작은 우산을 하나 챙겨서 나가시기 바랍니다. 비가 내리면서 중부지방의 폭염특보는 해제됐지만 여전히 남부지방에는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내일도 전국적으로 한낮에 30도를 웃도는 무더위가 이어지겠는데요. 서울, 제주 31도, 광주 32도, 대구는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대체로 맑다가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강원 영서에는 소나기가 지나기도 하겠습니다. 내일 한낮 최고기온은 30도 내외가 되겠습니다. 동해안지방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속초와 강릉 24도로 아침을 시작해서 낮에는 27, 8도를 보이겠습니다.
남부지방 구름 많은 가운데 제주와 경북 내륙에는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한낮 최고기온은 전주, 광주 32도, 부산 30도, 제주는 31도입니다. 서해는 구름 많겠고 남해와 동해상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물결은 동해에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당분간 흐리거나 구름 많은 날씨를 보이는 가운데 소나기가 자주 지나겠는데요. 금요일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에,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전국 내륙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한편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전국적으로 흐리고 비 소식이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화요일 ABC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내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